자, 한화 이글스와 LG 트윈스의 전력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한화 이글스는 일단은 5차전까지 가는 접전 끝에 결국은 휴식일이 많이 보장되지 못한 상황에서 LG 트윈스의 잠실 원정을 떠나게 됩니다. 공격력부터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LG 트윈스의 공격력은 리그 최정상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삼성 라이온즈를 어렵게 상대하고 올라오면서 야, 진짜 삼성 쟤네 너무 잘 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 LG 트윈스의 공격 지표는 그거보다 위에요. 네, 삼성 어마어마했는데 그거보다 더한 놈들입니다. WRC 플러스가 118.7로 1위입니다. 득점 생산성에 있어서 리그에서 가장 좋은 팀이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OPS는 0.770 2위에 올라 있고요. 팀 타율도 2할 7푼 8리 2위에 올라 있는 팀입니다. 홈런 개수도 중간 중위권에 올라와 있습니다. 물론 삼성처럼 어마어마하게 많은 홈런을 치는 팀은 아니지만 LG 트윈스의 장타력도 대단합니다. 이게 LG 트윈스의 가장 대단한 점인데 삼진 퍼센테이지와 볼넷 퍼센테이지예요. 삼진을 가장 적게 당하는 팀인데 볼넷을 가장 많이 얻어내는 팀입니다. 그러니까 투수들 입장에선 미칠 노릇이죠. 무슨 공을 던져도 커트를 하기도 하고 골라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안타를 쳐내는 그런 팀이 바로 LG 트윈스. 결국에는 퀄리티 있는 공격을 1번부터 9번까지 다 가져간다는 부분에서 아무래도 공격에 있어서는 LG 트윈스가 한화 이글스보다 한 수 위다라고 이야기를 해도 전혀 이상한 것이 없겠죠. 하지만 기대를 해볼 만한 것이 있습니다. 9월 이후 지표예요. 한화 이글스는 9월 이후에 살아난 노시환 선수가 있었습니다. 그 중심으로 OPS가 전체 2위에 올라 있고요. 팀 타율은 1위였습니다. 팀 홈런도 16개로 6위를 기록했죠. LG 트윈스는 시즌 내내 좋았었던 것에 반해서 9월 이후의 지표들이 조금은 떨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한국 시리즈에 먼저 올라가 있는 팀들의 가장 약하다는 부분이, 저는 물론 그런 것들이 다 허황된 이야기라고 생각하지만 경기 감각이라는 부분들을 들거든요. LG 트윈스의 경기 감각이 조금은 내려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웃으면서 <laughs> 이야기하는 이유는 플레이오프 시작할 때 많은 팀들이 이제 한화 이글스에게 경기 감각이 떨어질 것이다 라고 했지만 제가 그런 거 없습니다 라고 <laughs> 이야기를 했었기 때문에, 하지만 그럼에도 LG 트윈스의 경기 감각 저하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래야 할 정도로 LG 트윈스라는 팀이 워낙 강한 팀입니다. 시즌의 투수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투수력은 한화 이글스가 어떤 팀과 비벼도 밀리지 않습니다. ERA도 1위, LG 트윈스가 근데 거기서 크게 밀리지 않아요. 3위예요.
선발 ERA 역시 1, 2위입니다. 한화 이글스의 선발 폰세, 와이스, 류현진, 문동주로 이어지는 라인이 정말 좋지만 LG도 치리노스, 톨허스트, 임찬규, 손주영까지 이어지는 4선발은 정말 대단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불펜도 한화가 약소 우위다. 두 팀이 2, 3위를 나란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WHIP 이런 주요 지표들은 한화가 역시 좋고요. 한화 투수진의 가장 큰 강점은 역시나 K/9 탈삼진 잡는 능력이에요. 탈삼진 잡는 능력이 이제 2위 팀에 비해서 아주 높은 편이거든요. 9.34개. LG는 탈삼진을 그렇게 잘 잡는 팀은 아닙니다. 7.60개로 5위에 올라 있고요. 9이닝당 볼넷 개수도 한화이글스는 수위권입니다. 2위에 올라 있는데 LG도 그 부분에서 이제 중위권에 올라 있다. 즉 선발 불펜 할 것 없이 한화이글스의 투수진이 약간 우위에 있다라는 건 인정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9월 이후의 지표가 좀 눈에 띄는데 한화는 9월 이후에도 굉장히 좋은 마운드의 높이를 자랑을 했어요. 하지만 LG 트윈스의 마운드는 조금 흔들렸습니다. 9월 이후에 ERA가 5.12로 그 기간 8위를 기록을 했고요. WHIP도 8위, K/9도 4위, BB/9도 역시 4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즉 9월 이후에 LG 트윈스 투수들의 컨디션이 그렇게 좋진 못했다. 과연 이 10월에 펼쳐지는 한국 시리즈에 이 LG 트윈스 투수들이 얼마만큼 컨디션을 조율해 왔을지가 관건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선발 투수 매치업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1차전은 류현진 대 톨허스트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2차전은 문동주에 대 치리노스겠죠. 이제 김경문 감독님은 문동주 선수를 선발로 쓰기로 했거든요. 한화이글스의 목표는 잠실에서 펼쳐지는 1, 2차전 중에 한 경기를 잡고 가자. 그러면 대전에서 펼쳐지는 3연전에서 위닝 시리즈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심산이거든요. 그래서 류현진, 문동주의 어깨에 한화이글스의 앞으로의 한국 시리즈 성패가 달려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3차전으로 가면 폰세와 임찬규 그리고 와이스 대 손주영의 대결이 펼쳐질 예정이기 때문에 한화는 정말로 1, 2차전에서 1승 1패만 하고 올라오게 되면 그 다음은 선발 맞대결에서 충분히 해볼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갖게 될 겁니다. LG의 예상 타순입니다. 정말 무시무시합니다. 지금 문성주 선수의 부상 이슈가 조금 들리고 있는데 부상자 없이 몸 건강한 선수들이 다 경기에 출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1번부터 9번까지 정말로 정말로 무시무시한 선수들로 배치가 되어 있다. 그 어떤 선수 하나 안 좋은 공에 손이 나가는 타자가 없죠. 그러니까 LG 타선 상대하기가 여간 까다로운 게 아닙니다. 한화의 예상 타수는 비슷합니다. 손아섭, 리베라토, 문현빈, 노시환, 채은성, 하주석까지 이 6명의 선수는 플레이오프 시리즈에서 굉장히 좋은 타격 감각을 보여줬습니다. 문제는 이제 뒤에 있는 하위 타선일 텐데 최재훈은 괜찮았어요. 근데 최인호, 과연 최인호일지 이진영일지 김태연일지 이원석일지 아직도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우익수 포지션이 쳐냈던 안타는 1차전에서 천 김태연의 그 유일한 안타 그거 하나였거든요. 심우준 선수의 타격은 정말 눈뜨고 보기 지금 힘들 정도이기 때문에 부디 심우준이 나오게 된다면 조금 더 좋아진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한국 시리즈입니다. 이 야구 시즌의 마지막 하이라이트인데요. 우리 한화 이글스 선수들 힘있게 정말 자신감 있게 붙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가는 데까지 가봅시다. 최강 한화 이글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